진짜 너무했어. 진짜 너무했어.
뭐야?
<laughs> 뭐지?
밥?
<laughs> 아니 이거 이게 뭐지?
밥? 밥? 아, 진짜 미워할 거야.
아, 왜요? 자, 시작하죠.
아, 뭐 손게 쓸모없는 게 많아. 마음에 안 드는데.
저는 전 잘 모르겠습니다. 쓸만 쓸만할 것 같아요, 아직.
오, 천재. 그래, 천재.
아, 벌써 천재 떴어요?
어우, 야, 좋다. 네네, 하나 떴네요.
아, 부럽다.
무난하게 초반에 가져갈 수 있는 천재가 떴지만, 로켓공학이랑, <laughs> 로켓공학이 떴네. 쓸모없는데, 이거. 초반에. 어떻어, 이걸.
그, 뭐, <laughs>
아, 음, 한, 한 이십, 삼십 년간 전쟁 절대 안 일어나는데, 왜, 왜 있지?
어? 시작부터 초기함 떴네? 초기함 입장에서 우주 레벨 이 해가지고 이게 떴는데 얘를 갈까 말까.
아닌 것 같습니다. 굳이 필요할까요?
아무튼 나머지도 딱히 뭐, 뭐 공학시설이나 이런 거라 초반에는 연구보다는 자원에 좀 전 치중하거든요. 잘 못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도요. 다, 다, 다 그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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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아, 수경 재배 농장 이거는 찍어줘야겠다. 하고 싶어.
식량 때문에요?
예.
아, 아, 그, 그 땅에서 박는 식용, 식용이구나.
예. 어, 태양발전망도 떴네?
어, 쓸만하다.
어쩔 수 없다. 간다. <laughs> 뭔지 모르겠다. 어? 아, 저도, 저도 천재 하나 떴네요. 천재 번트게임에서 연구, 연구 속도 십 퍼센트.
오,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아, 로켓공학 왜 썼지, 이거?
아, 네.
아, 저, 아무 쓸모없는 게 떴네. 그래서 한 달은 잘 만나네, 진짜. <laughs>
일단 애들 정찰을 좀 시켜놓고 뭔 말을 하는지 봐야겠네. 저 시작고 시작부터, 아니 근데 시작부터 채팅창에 뭐가 반짝반짝거리고 있어요 갑자기. <laughs> 아니 어떻게 그때 말을 하고 있는 거지? 에이씨들이 무슨 말을 하고 있나? 여기는 몇 시지? 네 시? <laughs> 네 시 방향인가?
누구요?
아, 제가, 제가 있는 데가 네 시 방향?
아,
네 시 방향 트렉시스 불모지? 이쪽 위에,
아니, 밥을 먹고, 아,
이쪽에 제가 있네요. 어? 진짜요?
아, 저거 없애버릴까.
<laughs>
네, 나 구추가, 아, 빨리 구추가 뽑아야겠다. 그래, 로티, 리- 구추가 뽑으려면 로켓공학이지, 그치. 그래, 가자.
저는, 저는 느긋하게 다시 살아남기로 가보겠습니다.
아,
고된 살아남기가.
아니, 왜. 핫조인 너 싫다. 밥은 먹겠다.
<laughs>
아니, 밥을 먹고 와서 끼던가. 아, 진짜 화나네. 그럼 아까 거 그냥 하던, 아,
예? 뭐라, 어디 쪽 보고 계신 거예요, 지금?
진짜.
어, 아니, 뭐야?
그,
저게, 저게 뭐야? 밥 먹고 와서 한다고? 그럼 밥을 들고 오라고! <laughs> 밥을 들고 와서 하면 될 거 아니야. <laughs> 밥을 들고 오라고, 밥을. 이 사람 게임에 대한 매, 매너가 없네, 이 사람. 아유. 자.
게임이, 게임, 이 사람 간의 문제가.
아, 진짜. 기본 한 네 시간은, 네 시간 넘게 하는 게임인데, 이 게임이. 어, 핀씨가 세 시의 중간쯤에 있다고? 자, 이제 폭진이다!
아, 나 시작하자마자.
예?
왜 이렇게 날, 또 다 막혔어. <laughs>
오튼, 오튼님 어디 계세요?
저, 방위가 백구십 도입니다.
아니, <laughs> 아니, 이거, 이건, 이건 무슨 영어지? 이건 무슨 영어지? 백구십 도요?
백구십 도. 열두 시 기준 백구십 도.
음,
이바닉 베일에서, 이바니그 베일에서 삼십 도, 세베루스 장막에서 사십오 도 위치에 있습니다. 이 정도면,
많이, 많이 멀리 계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완벽하다.
어, 근데 이번엔 좀 많이 붙여서 나온 것 같네요. 아, 인저 플레이어로 가는 건가?
아, 그래요? 왜? 아닐 거예요.
아, 지금 이, 아닌 거예요?
어, 아닐 거예요. 어제 그렇게 스트레스 받으셨는데 인저 플레이 하실 리 없어. 음, 벌써 한 대 하나 부서졌고. 아, 오, 오크님이래. <laughs> 멜님은 어디 계세요?
<laughs> 저, 저 지금, 여기 세 시 방향에 트랙, 아, 세 시, 세 시가 아니야. 네 시 방향쯤에 트랙시스 불모지라는 데 있잖아요.
네네.
거기 바로 위쪽에 있어요.
네네. 오케이, 오케이.
네, 트랙시스 불모지라고 한 네 시 방향에 뭐 있거든요. 중간쯤에. 거기 바로 위쪽에 있어요.
네네. 봤어요. 확인했어요. 바로 확인했죠.
어, 주변에 뭐가 많아. 그리고 또 솔? 남쪽에만 세 명이 있네 지금. <laughs>
아, 진짜요?
예. 뭐 디비리온? 츠오 뭐야? <laughs> 츠오프브 이바? 솔? 이렇게 있는데 와 솔?
솔?
예, 솔이라고.
영어, 영어 에스오엘이에요?
예.
그거 인간 팩션.
예?
컴퓨터네요.
예.
인간 팩션. 컴퓨터.
아, <laughs> 얼마나 많이 하셨으면 그걸 외우고 있어요.
아, 그 외운 게 아니라 인간 팩션은 무조건 그걸로 떠요.
아, 그래요?
예.
어.
Tile blocker cleared.
제가 해봐서 알아요. 제가 맨 처음에 인간을 해봐서.
<laughs>
제가 설정하지 않아도 그렇게 뜨더라고요. 많이 하다뇨. 뜨끔했네. 아따, 쓸만한 게 없다.
아, 근데 아, 평화적으로 하고 싶은데 왜 주변에 이렇게 적국이 많지? 음.
그, 애들이 전쟁 안 좋아할 수도 있으니까 희망을 가져요. 음, 전쟁 안 좋아할 수도 있으니까.
아, 근데 아까 궁금했던 게 그 자치령에서
음.
그 생성할 때 그 저한테 뭐 전체적으로 돈을 다 준다는 걸 그걸 어디서 설정하는 거예요? 설정할 때.
그러니까 자치령에서 생산되는 자원의
예.
퍼센티지로 설정할 수 있어요. 본국에 보내주는 걸.
어,
아직 감이 안 오시는 것 같은데
나중에 나중에 한번 행성 좀 많이 먹고 만들 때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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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지? 좀 이따가 하나 만드실 거잖아요.
예.
자치령. 거기서 어차피 배속 낮으니까 하나 빨리 만들었다가 없애면 어차피 처음에 만들면 뭐 안 주잖아요.
그렇죠.
어, 어. 아, 그리고 건설되는 도중에도 자치령 선택할 수 있으니까 그때 가서 그냥 건설되는 도중에 한번 해서 확인해 보세요. 무슨 말인지 바로 알 거예요. 어렵진 않아요.
아니, 저번에 한번 그 아홉 시 지역에서 할 때 그때 한번 자치령을
System survey complete.
어마어마하게 만들었었거든요. 아, 근데 그거를, 그걸 모르겠더라고요. 아니, 아니 이게 뭐야 도대체 하면서 혼자 막 머리 그냥 막 <laughs> 터질라 그러고.
이제
Construction complete.
에프오 누르면, 지금도 눌러보면 나오거든요.
예, 예.
보이시죠? 자치령. 이거, 이거.
아,
여기서 이제 이따가 자치령 하나 생성, 생성하시면, 새 자치령 생성 눌러서 생성하시면 잠깐 뜰 거예요. 만들어지는 동안 뭐 할 거 없으니까 그때 한번 확인해 보세요.
예. 아, 이 아저씨도 그게 말이 많아.
와,
아, 지금 뭐 딱히 할 게 없으니까 그럼 연구, 연구 쪽을 들어가는 게 낫지. 연구랑 저걸 지워놔야겠네.
맞나? 네? 아, 아닌가? 아까보다 더 안 좋아. <laughs>
아, 저도 지금 하, 네 명이, 네 마리 컴퓨터가 지금 저를 포위하고 있네요. 아, 얘들 왜 이렇게 다 모여있니?
Hostile fleet engaged.
혐오감 팩션이라 나랑 친구를 안 해주네, 얘네가.
아, 뭐야.
Fleet destroyed.
뭐야, 왜 벌써 쳐들어왔어? <laughs> 야, 이건 아니지!
네? 아, 해적, 해적? 해적, 해적?
아니, 해적이, 해적이 아니라 독립세력인데 저 컴퓨터 같은데.
뭐야, 뭐야. 공격 왔어요? 근데, 뭐,
System survey complete.
독립세력이면 방어 스테이션이, 아니, 뭐야, 우주항이 막아주잖아요. 우주항 겁나 세서 알아서 막아줄 텐데.
잠깐만요, 우주정이요?
응, 응. 우주항.
무슨 말, 무슨 일이지?
아, 우주항은 일단 이제 뭐 기본적으로 있긴 한데, 아, 저게 지금 대기하고 있던 삼십사 대의 함대를 괴멸시켰네요. 네, 초기함 삼십사 기가 사라졌어요, 한순간에. 젠장.
와, 나 미쳤네. 갈 곳이 없네.
아, 일단은 좀 주...
갈 곳이 없네, 갈 곳이 없어.
Evading hostile fleet.
얘 왜 와가지고 내 자리에 자, 대기 타고 있지, 혼자?
그 과학선이라든가 건설선 수비로 선택해 두시면 알아서 좀 피해 가거든요.
Construction complete.
아니, 얘가, 아, 저기, 저기 지금 와서 제 모행성에서 그냥 대기, 대기 빨고 있는데요?
아, 그냥, <laughs> 그냥 거기서?
<laughs> 아니, 그, 공학, 공학 연구량 늘려주는 게 있길래, 아, 저기 지어야지 하고 딱 갔는데, 갑자기 와가지고, 열심히, 열심히 대기 타고 있네.
전투력 얼만데요?
백구예요, 백구.
어?
초반, 초반 걸 다 갖고 여기로 온 것 같은데.
백구.
초기함인 것 같은데. 초기함 세대네요. 함대 구성. 와, 진짜. <laughs> 얘 뭐야. 아,
우와.
우와.
Evading hostile fleet.
우와.
Evading hostile fleet.
아, 적군이 지금 제 행성계에 있으면 못 지어요?
와우,
아무것도?
아니요, 그거 수비, 수비 형태, 건설선 눌러보세요.
예.
그 왼쪽 아래에 보면은 전초기지 건설, 체줄 스테이, 채굴 스테이지 건설, 막 이런 거 적어 있잖아요.
예.
그 중에 함대 태세가 있어요.
함대 태세.
맨 오른쪽. 예, 거기서 수비적으로 하면은 어느 정도 거리가 있어, 거리 내에서는, 거리 밖에서는 해도 돼요.
아. 아, 그러네요. 이제, 이제 수비태세 돼 있으니까 움직이네. 아, 이런 것도 있구나. <laughs>
네, 그, 그거 안 하면 과학선이랑 탐색선, 아니, 뭐야, 과학선이랑 건설선 내가 필요하고 싶어도 필요한데도 막 못 다니고 해서 해놔야 돼요.
아.
어우, 야, 내 거 항성계가 쓰레기구나. 어우야.
일단은 과학선으로 지금 한 대를 더 뽑아놔야겠네요.
Anomaly found.
아, 열일곱 개, 열일곱 개 타일인데. 딱히, 딱히.
열일곱 개인데, 뭐지? 그거 괜찮으면 일단 쓰셔도, 적합도 괜찮으면.
아, 근데 하필이면은 그 내부에 있어가지고,
저라면 씁니다.
Anomaly found.
내부?
그 제 영토 내부에 있어가지고, 아, 딱히 끌리진 않네요.
아, 굳이. 그, 이, 뭐야, 띄엄띄엄 있으면 더 커지긴 한데, 큰 건 맞긴 한데, 가까이 붙어 있어도 막 안 터지고 그런 건 아니에요.
Construction complete.
뭐랄까. 이게 영향력이 어느 정도 크기로 커지잖아요.
예.
그 영향력 끝과 내 영향력 끝, 이쪽 영향력 끝과 저쪽 영향력 끝이 만나면 그 사이를 어느 정도 많이 채워주는데, 굳이 그러면 이제 엄청 더 많이 늘어나는 거긴 한데, 그냥 모르겠다.
Evading hostile fleet.
알아서 하세요.
<laughs> 왜요? 왜, 왜, 왜 날 버려?
무슨, 무슨, 무슨 말씀이신지 아셨죠? 아, 근데 마, 맞아요.
예.
멜님 말씀처럼
아, 근데 주변에 또
떨어져 있게
적이 많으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평화주의
예.
Construction complete.
그 뭐 전초기지 번영 찍으실 거 아니에요?
일단 번영으로 가볼
성막에서?
Construction complete.
생각이거든요.
그거는 전초기지 지어도 좀 덜 소모하니까 쓸만하지 않을까요?
하...
Evading hostile fleet.
일단은 일단 좀 평화적으로 저는 살아남겠습니다. 한번 예.
응원할게요.
너무 멀리 계셔가지고 이번엔 <laughs>
아, 제가요?
예, 아까
음.
열두 시, 열두 시 방향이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지금요?
예.
아, 열두 시 방향 기준으로 방위가 이백 도? 백구십 도?
아, <laughs>
저, 저 서, 서남쪽 있어요, 서남쪽. 남쪽 있어요, 남쪽. 세베루스 장막 있죠? 그래서 왼쪽으로 사십오 도, 위, 서북쪽으로 좀 가면 저 있어요.
아, 근데 많이 멀어요. <laughs> 많이 멀어. 그, 그 가운데 지금 컴퓨터만 세 마리가 있어요. <laughs> 아래에만. 저는
Evading hostile fleet.
지금 그래가지고
Evading hostile fleet.
우린 해낼 수 있어요.
Evading hostile fleet.
어우, 야, 쓰레기다. 어우, 너무 쓰레기인데, 식민지가.
차라리 그러면은 가서 연구 스테이션들을 그냥 지어버리자.
An alien empire has established communications.
오,
어, 뭐 경쟁자 벌써 떴어요?
아, 지금 한 분을 한 분을 만났어요. <laughs> 지금 마초님, 마초님을 만나가지고 <laughs> 마초님한테,
아, 유저가네. 빨리 거래하지.
Mikandeninablis Visamis Nabir.
마초님한테 경쟁자 선포하려고요.
아, 맞아. 나도 빨리 멜님부터 만나야겠다. 멜님이 트레고, 트렉시스 볼모지 위에 계신다 하셨죠?
System survey complete.
예, 근데 거기 오시려면은 트렉시스 볼모지 이제 여기 몇 시지? 열한 시 방향에는 컴퓨터 한 마리 있고요. 비디온이라고. 그리고 그 아래에 아홉 시 방향에도 또 컴퓨터 한 마리 있어요.
Incoming transmission.
아, 그렇게 두 마리가 있어요?
우측에도, 아, 우, 우측에도 그 컴퓨터 한 마리 더 있는데 지금 세 마리가 아래쪽에 포진돼 있고. 아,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지금.
그것과 두 위에 계신다?
<laughs> 아니, 컴퓨터가 다 있어. 왜? <laughs> 미쳐버리겠네.
삼구공쯤에 계시나?
예?
삼구공. 그, 이 항성마다 번호가 붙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트렉시스 볼모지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항성마.
그, 아, 어, 트렉시스 볼모지 맵에서 마우스 한번 올려보세요.
아,
그럼 샵 구공삼 뜨죠?
예, 아, 저는 샵 오오칠이에요, 본성이.
그럼 제가 오오칠이요?
예, 아, 오칠칠, 오칠칠. 아, <laughs> 나 왜 이래.
오칠칠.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딱 거기 찍어놨었는데.
Mikandeninablis Visamis Nabir.
An alien empire has established communications.
인생도 촉이 좋았으면 좋겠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사람들 많이 만나네, 오늘따라. 좋아, 일단 빨리.
아, 벌써 만났어요?
예, 지금 핀씨, 핀씨도 만났고, 지구원리단? 아, 스팅, 스팅씨구나. 이분도 만났고, 일단은 경쟁자로. <laughs> 경쟁자 요구를 하고, 어디 갔냐. 일단 세 명, 세 명 만났으니까 전부 다 경쟁자로 찍어야겠다.
Mi conderanablis.
어, 저는, 저는 지금 이제 경쟁자 다 찍었습니다. 됐어요.
아, 부럽다.
저는, 저는 이제 경쟁자를 다 찍었어요.
나는 컴퓨터랑만, <laughs> 컴퓨터, 야, 아무 쓸모없는데. 전, 저는 이거, 그, 제 종족 자체를 혐오스럽게 설정해놨기 때문에 애, 애들이 잘 안 해주거든요.
Construction complete.
아, 그래요? 아,
네네.
Anomaly found.
어차피 저, 뭐야, 뭐, 얘네랑 뭐 행성 통합하거나 뭐 받아줄 거 아니라서, 그거 생각하고 그렇게 찍어놔서 얘네, 아, 이거 큰일이네. 길 막혔다.
지금 저도 지금 어, 아 근데 의외로 보니까 지금 핀 씨랑 마초 씨가 가까이 계시네.
아, 그래요?
네.
그럼 좀 남쪽으로 진출하셔야겠네.
네, 저는 지금 남쪽 가야 될 거예요.
예, 싸울라. 어쩔 수 없어요. 자원 많이 먹고, 연구소, 자원 연구소 더 하면 되지 뭐.
그렇긴 또 그렇죠.
음. 이거 제가 이제 솔로로 하는 거는 제 팩션 그 업글까지 했더니 광물을 팔십 퍼센트 추가로 줘요.
어, 팔십 퍼센트 추가했다고요?
그래서 네네.
그럼 말도 안 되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래서 뭐야, 행성에서 광물 백 뽑아내면 백팔십 퍼센트 나와요.
Evading hostile fleet.
와.
좀 좋죠. 네, 그런 식으로 특정 그거를 할 수 있어요. 좀 조작 좀 해주면 거기에다가 이제 자원 처리 그거 지어주면은 이십 퍼센트씩. 거기에다가 이제 정책 씌워주면은 삼십오 퍼센트 더 붙으니까 거지 두 배, 구십오 퍼센트, 뭐 백오
System survey complete.
야,
퍼센트 이렇게 되고 하나 행성에서 막 그 뭐지? 그 제국이 지금 해- 행성이 몇 개지? 열 몇 개인데 광물 뽑아내는 행성은 세 개밖에 없어요. 근데 돌아가요. 전쟁 다 하고. 좀 극단적으로 광물 치중해가지고 전력이 부족하다는 게 흠인데.
진짜 진짜 전쟁 전쟁 광이시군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멜님 저 싫어하세요? 아니 나, 아 가다가 죽은 거구나.
Research complete.